형들 잠깐 내 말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. 아오! 아! 나 오늘 존나 충격적인 얘기 들었어. 야, 경환아.
예, 형님.
너 예전에 사또 접었을 때 내 거 대리 한 삼 개월 한 적 있었, 있었어?
리더블유 했었죠?
너 내가 너한테 월급 준다 그랬는데 내가 너 안 줬어?
준다고 하신 건 맞는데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오늘 들은 얘기가 뭐냐면 완이를 옛날에 삼 개월을 부주를 썼대. 근데 내가 월급을 안 줬다는 거야. 나 기억이 일도 안 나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다고? 그럴 리가 있어? 막 이랬어. 진짜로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나한테 하는 게 사또한테 들었어. 그래서 사또는 나한테 형이 월급 준다 그랬는데 완이가 형님 괜찮습니다 했더니 형이 안 줬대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랑찌한테 물어봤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라. 랑찌가 이매가 제 이런 월급 관리를 해준단 말이야. 이매한테 얘가 아닙니다, 저는 월급 안 받아도 괜찮습니다 했더니 이매가 안 보냈대. <laughs> 그런 거를 왜 안 받고 왜 얘기를 안 해?
네.
그거는 네가 얘기를 해야지.
너무 착해 그냥.
야 완아, 그건 착한 게 아니라 바보야. 너를 월급 주고 쓰기로 약속을 하고 한 거잖아.
근데 그 부분도 형님, 형님이랑 저랑 이제 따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형님이 저한테 이제 뭐 월급을 주겠다 약간 이런 것도 아니었고, 방송에서 이제 완이 이제 뭐 월급 챙겨주겠다 이렇게 이제 방송에서 언급한 그런 부분이었었어가지고 저도 이제 뭐.
야, 너 그럼 이번에 상, 사또가 주는 월급 삼, 그 삼 개월치랑 사 개월치 먼저 줄게. 이번 달 거까지.
예, 알겠습니다. 해, 경환아 그냥.
어, 그래, 받아야지 그거는. 야.
감사합니다, 형님.
그리고 야, 거의 일 년이 지났는데 지금 기회 들어왔다는 거는 네가 꿍에 있었다는 거 아니야. 나는 진짜 난 이런 게 너무 섭섭해. 맞잖아 형들. 괜찮은 게 아니었구만. 아, 나 오늘 너무 듣고서 너무 뭔가 부끄럽더라고. 아니 나도 요즘 좀 답답한 게 뭐냐면 자꾸 무슨 얘기를 사또가 전달을 해. 내가 이해가 안 가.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야? 나한테 얘기가 꺼려진대. 이거 내가 지금 뭔가 잘못하고 있나? 이 생각도 든다니까? 아니 화 안 내요. 당연한 얘기를 하는데 화를 내면 내가 미친 새끼지 형들. 방송할 때나 목소리가 톤이 높지 평소에는 저 말을 안 한다니까요. 근데 내가 성격이 막 이렇게 살가운 성격이 아니란 말이야. 사람들이 내 나랑 실생활에 있었을 때 제일 놀랄 때가 언제인 줄 알아? 내가 강아지 대할 때. 우리 바니운이 대할 때면 좀 놀라. 저렇게 친절하냐고. 내가 사람들한테는 안 그러거든.
이제 앞으로 저도 형님 뭐 이런 거 있으면 편하게 얘기하도록.
어, 얘기해.
형님한테 갚을 돈이 있긴 한데 형님. 그 혹시 저번에 그, 그 캐릭 사라고 삼백오십만 원 먼저 충전한 거 그거 받을 수 있나요 형님?
이, 그거 내가 안 줬어?
아, 예, 그 일단 말을 못 하고 있었어요.
형들 잠깐 내 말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. 아오! 아! 내가 그냥 좀 목돈을 랑짜한테 그냥 먼저 줬어. 야, 나오는 거 다 사. 오케이? 이렇게 된 거야.
네.
얘가 캐시, 캐리어를 계속 샀어. 그거 초과된 금액인 건데 이걸 지금 얘기한 거야.
원래는 초과는 아니었는데 형님, 중간에 동일이가 혈비해야 된다 해갖고 중간에 그 혈비 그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빼갖고 왔습니다.
어. 어.
형님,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얘기하는 건 아닌데요.
어, 어, 얘기해봐.
저도 까먹었어요. 저는 그냥 안 받아도 돼요, 형님. 그 예전에 저기 뭐야 뭐 활값 뭐랑 저기 뭐 부서버 해가지고 저도 한 삼백오십 있는데, 아니 저는 이거 안 받아도 돼요.
뭐?
왜냐면 저는 형님하고 저하고 그, 그 있잖아요, 뭔가가. 그래서 저는 안 받아도 됩니다.
아, 그니까 얘기를 해. 아니야, 진짜 짜증나. 잠깐만 얘기해봐. 뭐야? 너 뭔데 또 얘기해봐.
아니 그 예전에 한 서버에 뭐 영웅알 뭐 나와가지고 중립 유저한테 입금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산 거 있잖아요.
어.
그거랑 저기 뭐 예전에 계정도 저도 한 그 샀던 거 있어요, 몇 개. 근데 이건 저도 까먹었어요. 제가 뭐 적어놓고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.
잠깐만, 너네들 진짜 웃긴다. 그런 거를 달라 그래. 너는 내가 그런 걸 안 주는 사람이야?
근데 형 저, 지금 랑찌 형이 랑찌 형이 옆에 와가지고 갑자기 그거 뭐 예전에 그 캐릭값 얘기하고 지금 딱 생각나.
형, 이런 남자였어? 쌍놈의 새끼네?
아, 형님, 근데 저는
야, 잠깐만. 어. 아니, 왜 말을 안 하고 나를 이상한 사람 만들어? 그거 줄 돈 얼마야?
삼백오십입니다.
팔공 캐릭에 있는 그 정, 장신구 강화석 니거 썼잖아. 니가 산 거.
예, 형님.
그거 얼마치야?
네, 아, 그거는 괜찮습니다.
아이, 됐어. 괜찮은데 씨발 상혁이한테 얘기했어.
아, 아, 진짜 괜찮습니다.
씨발 상혁이가 그 얘기도 하더라. 너네들은 그런 얘기를 나한테 안 하고 사또가 나한테 뭐라고 하면 형! 그리고 형도 잘못 살았어. 그래서 그래. 랑찌 거 팔백 개 씨발 그 형이 썼다며. 그거 왜 썼어? 양아치야. <laughs> 사또는 세게 말하잖아. 그래가지고 야, 그걸 내가 안, 안 주냐. 내가 또 빡이 쳤어. 랑찌 씨발.
엠 S 도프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랑찌한테 화내지 말래. 랑찌 절어 있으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
동생들이 나쁜 놈 만드네.
혹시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뭐 한 한 가지 좀 얘기 좀 드려봐도 될까요, 형님?
아, 말해봐. 어, 말해.
근데 저는 진짜 괜찮아요, 형님.
<laughs>
저는 그동안 이제 형님한테 이제 많은 이제 은총을 받았기 때문에
팽이도 미수만.
어, 얘기해봐.
리니지 W, 리니지 W 때 제가 신발인가 그 모자를 한번 제가 제 돈으로 뽑은 적이 있어요, 형님.
어.
너가 싸가지 없이 그걸 뽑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이제 형님이 챙겨주신다고 하셨는데,
어, 네가 그냥 마음대로 뽑았는데 내가 준다 그랬죠?
네네네. 근데 그렇지만 뭐 그냥 어차피 제가 뽑은 거죠, 뭐 이거는 형님 그냥 제가 알기로 사백오십 원이고
그게 얼마였어? 사백오십? 잠깐 너 또 빠져 있어봐. 너 그거, 그거 전설 전 장신구 가서 얼마야?
십육만 달렸어요.
문제는 뭔 문제?
십육만 나면은 이백만 원 정도? 그리고 삼백오십만 원 할까?
네.
그럼 합쳐서 오백오십?
예.
육백 가? 너 이제 천이백 남았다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너 일단 가고. <laughs> 야, 그 동일이 얼마야?
저 삼백오십이요.
삼백오십이야? 너 나한테 줄 거 있냐?
어, 한 오십 있죠, 형님. 형님한테
야, 동일이 연락해가지고 계좌 받아서 삼백오십 입금. 그리고 경환이 있지? 경환이 천이백 입금 해줘. 어, 탱이, 탱이는 아마 오백 줘. 오백 보내. 그러니까 까먹지 말고 애들 거 받아서 보내. 바로바로 얘기해. 얼마, 얼마나 갔나요? 지금 멘트로. 잠깐만.
랑찌 형 육백만 원, 탱이 형 오백만 원, 완이 천이백만 원, 저 삼백, 한 삼천 나왔습니다, 형님.
어. 그 씨발 왜 이렇게 미수가 많았어?
이로써 이제 형님은 깔끔한 남자가 되신 겁니다.
원래 깔끔해, 미친.
아, 씨발 가만히 앉았다 삼천 나갔네.
어?
할섭 빡쟁할 때 디코 인원 치킨 다 쏜다고 했던 거 그거 지금 다 주고 있는 거냐?
그거 옛날에 다 줬잖아. <laughs> 안 준 게 없어. 다 줬어. 그런 거는 바로바로 입금했어. 내가 진짜 지금 억울한 거 하나만 얘기해줄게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는 퉁쳐가지고 기억 안 나서 안 받은 돈이 더 많을 거야.
이거 치킨 확인해봐라.
뭐 예를 들어서 얘네들이랑 내기했다? 나한테 졌어. 그러면 그냥 하다가 치워버린 것도 있을 거야.
형님은 따고 야 재미없어 너희랑 하면 다 주고 가시죠.
그렇지.
네, 절대 안 받아가시죠.
아니야, 받을 거야. 씨발놈아. <laughs> 가스라이팅 하지 마. 개새끼들아.
아, 여태까지 그렇게 하고.
이제 받을 거야. 존나 짜증나.
어, 성, 성태형님?
어.
서른분들 제보를 받고 왔는데 그때 그 치킨이 안 나갔다고 합니다, 형님.
어, 이건 저도 좀 들은 것 같긴 한데, 야, 성태는 그런 거 안 주지 않아. 뭐 빨갛지도 않고 있어.
그걸 내가 안 줬, 안 줬다고? 잠깐만, 미투 존나 당하네, 잠깐만.
방금 멘트하신 치킨은 솔직히 형님들 평소에 이벤트도 많이 해주고 하시니까 그냥 웃자고 넘어가자는 식으로 형님과 동일인가 그 당시 디코에서 멘트를 했었어요.
어.
형님 그때 방송에서 멘트 하시고 누군가 분명히 형님이 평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데 이번 거는 그냥 패스하시는 거 어때요? 라는 식의 얘기가 나왔어요. 치킨 이벤트 언급 뒤에 이만씩 바로 또 이벤트 하셨다고 여러분들 기억하네요.
형들 조성태 예전에
이만 다이아씩 내가 쌌다고, 혈원들한테?
그 얼마 안 있다가 또 뻑이 간다고 형님이 그 치킨 언급하신지 모르겠는데 또 이벤트를 하셨어요.
네.
심지어 이상인가.
그때 그 삼천만 원인가 그때.
나는 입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.
형님 저 형님한테 드려야 될 돈 오십만 원 빼고 임혜영한테 삼백만 원 됐습니다 형님 처리. 저 저번에 네 그 개운디 내기 졌잖아요.
왜 오십만 원 네가 나한테 줄 게 왜 있는 거야?
네, 그러니까 그거 빼고.
아, 받을게요, 나도. 맞잖아, 형들.
입금을 미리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이런 거는 야 이거를 다
이것 봐. 난 이런 거 다 까먹거든. 난 이런 걸 다 놓쳐요. 나는 이런 걸 다 못 받아. 나는 기억을 못 하니까.
자, 이 새끼 월세도 안 내면서 이 새끼가.
개새끼가. 우리 애들이 저 새끼 별로 안 좋아해.
어?
뭐 씨발 학대하나 봐.
아니 무슨 소리세요 형님?
우리 애들이 사람을 존나 좋아하는데 동일이한테 잘 안 가요. 마치 너, 너를 더 좋아해.
저한테.
잠깐만 여기 있어. 아니, 일로. 어이, 이뻐.
아니 아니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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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이고, 운이 무서워.